오늘 바깥에서 늦가을 만끽하기 무난한 날씨였습니다. 내일은 하늘이 점차 흐려지면서 비가 내리겠는데요. 내일 밤부터 모레 아침 사이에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강원 산간에는 눈이 내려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비가 내리기 전까지는 바깥 활동에 별다른 지장 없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기도 영상입니다. 지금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구름만 조금 지나고 있는데요. 내일은 기압골이 다가오면서 오후에 중부 서해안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고 밤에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비의 양은 5에서 10mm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또 기온이 내려가는 강원 산간에는 1에서 3cm의 눈이 내려 쌓이기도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영상권으로 회복하는 곳 많겠습니다. 서울이 영상 2도, 전주도 3도, 대구 4도, 부산은 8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1, 2도가량 높겠는데요. 서울이 10도, 전주 12도, 대구 13도, 부산은 14도 예상됩니다. 모레 아침에 비가 그친 뒤 다음 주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크게 나는 날이 많겠고요. 주 후반에는 중부지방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